보시죠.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이제 오 세트까지 왔습니다.
네. 자, 이천삼십삼 의 이재균 선수는 첫 경기 때와는 필드 플레이어 다섯 명을 바꿨고요.
네.
반면에 아, 양진모 선수 메이저 필드 플레이어 중에 한 명 디아비만 바꿨습니다.
자, 이제 뭐 그런 형식으로 승리를 따냈던 양진모인 만큼 아, 큰 변화를 줄 필요는 별로 없다라는 판단인 것 같고, 이재균은 아, 일단은 경기를 잘 풀어내고 마무리 졌다라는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뭐가 됐든 간에요.
그렇습니다. 뭔가 찝찝한 느낌이 있는 이재균 선수, 그리고 좋은 흐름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는 양진모가 다시 만났는데 흐름은 확실히 메이저 쪽에 있기 때문에 양진모의 흐름대로 전반전은 흘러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 세트 이재균 선수가 좌측에서 우측으로 공격하는 하얀색 상의 유니폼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재균 선수는 빠른 템포를 즐겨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전방에 있는 쓰리톱, 공구 시즌에 아날카, 토레스, 즐라탄의 활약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네.
네. 글쎄요, 오른쪽 수비 에브엘을 기용했다가 재미를 못 봐서 약간 컨디션이 나빠도 지금 마이콘을 기용을 했거든요. 이츠 삼십 점이 오른쪽 측면 수비 마이콘 선수 역할도 중요합니다.
네. 자, 드록바가 많이 쳐져 있는데요.
네. 아, 경기의 무게감이 선수들의 플레이에서도 조심스럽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 한 경기에 의해서 상금도 상금이지만 자신들의 명예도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크로키프 뒤쪽에 공을 한번 흘려줍니다. 디아비 드록바입니다.
조심스러워요.
Keeping.
예. 자, 이 경기는 축구의 신이 있다면, 네, 어, 행운도 어느 팀에게 들어갈지 또 상당히 관심거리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골문 맞고 나오는 장면도 있었으니까 그대로 길게.
자, 진약!
그리고 아, 여기서
오우, 진약. 네. 팔카로 무장된 진약 선수 위력이 일 차전 때도 나왔는데요.
네.
업사이드입니다.
네. 이 두 명의 선수가 삼 세트에 만났을 때 이재균 선수의 수비 실책이 굉장히 뼈아팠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을 알고 있다 보니까 양진모 선수가 약간 지공을 펼치지만 상대방의 페널티 박스에 들어가서 공격을 본격적으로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심리적으로, 전략적으로 이용하는 양진모의 영리한 플레이예요.
자, 압박 끝에 수비 실책을 만들어낸 바로 이제 양진모인데, 자, 반페르시로 올라가다가 아비달이
아, 반칙 선언이
어?
끊겼습니다.
되지 않아요?
이걸 안 부나요?
네.
야, 양진모 오늘 좀 되는데요?
심판의 사랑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자, 이번에는 왼쪽에 아넬카입니다. 아넬카가 올립니다.
올라가죠!
아, 아, 좀 길었네요.
아넬카.
네.
네. 하지만 이게 바로 이재균의 가장 큰 장점이 되겠죠.
네. 아넬카 너무 길게 줬습니다.
일단 양 선수가 지금 실책 하나가 승부를 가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신중하고 아직까지는 큰 미스가 없습니다.
네. 자, 앞쪽으로 나가는 패스를 끊어줬습니다.
자, 약간의 흐름이 이재균 선수 쪽으로 찾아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재균의 토레스가 일단 전진 패스를 한번 해봤는데요.
뭐 양진모 선수는 워낙 어, 이 자신의 인지도를 올린 것이 강력한 수비력이었기 때문에 이번 일 대 일 경기에서도 수비력이 잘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양진모 우측으로 그루키프에게
자, 이 측면이 지금 뚫려버렸는데요.
위험한데요. 드록바에게!
안쪽!
어, 네.
네.
야, 굉장히 유사했었죠? 삼 세트에서 첫 번째 골 장면과 굉장히 유사한 장면을
그렇죠.
그렇습니다.
만들어냈습니다.
당시에도 푸욜 선수가 구르키프를 계속 놓치면서 구르키프가 순식간에 두 개의 어시스트를 해줬는데요. 아, 역시 구르키프에 대한 방어, 이것이 지금 이재균에게 필요하겠습니다.
네, 또 이제 공, 어, 구르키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워낙 부드러운 체감과 좋은 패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잘 즐겨 쓰는 양진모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자, 드록바입니다. 드록바가 안쪽으로 빙
잘
오, 역시
돌았습니다.
돌아섰죠!
슛!
돌아요!
골!
진야!
진약!
앙드레 피에르 지냐!
아!
금카 진약!
야, 에이스에서는 역시 임수림 선수 스쿼드를 선택한 것이 지금 주요가 되고 있어요.
네!
네.
진약 선수가 거의 많은 걸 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냐의 매끄러운 터닝 끝에 슈팅!
기가 막히게 돌아섰고요.
네.
사실 진약 선수가 약발이 이기 때문에, 숫자 이기 때문에 약발로 때렸을 때는 결정력이 좀 떨어진다라는 평가가 있거든요. 하지만 금카의 모습답게 약발로 때렸지만 결정을 짓는.
자, 측면이 또 뚫려요.
비었는데 구르키프입니다. 컨디션 좋았던 구르키프.
야, 구르키프가 좀 날아다니네요.
구르키프 수비수 따돌리고 우측에서 뒤쪽 구르키프 다시 한번 양진모.
드록바 쪽으로 가겠죠?
둘랄랑
자, 다시 한번 포워드가 교차되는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양진모고요.
아, 끝까지 침착하게 돌파가 돼요.
어?
네.
자, 이재균 수비 실책 너무 나오는데요, 오늘?
양진모 뒤쪽 슛!
또 비슷한 패턴입니다.
양진모!
오. 아, 또 비슷한 패턴으로 연속 실점이 될 뻔했습니다.
네.
야, 양진모 선수가 또 수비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까 전방 지역에서의 압박이 상당합니다.
이, 이번에 뚫렸죠. 드록바
드록바는 어깨
와!
드록바 드록바
싸움이죠? 드록바!
드록바! 드록바의 힘입니다.
드록바!
양진모!
아, 십 드록바.
양진모! 아, 두 개의 골을 터뜨렸습니다. 드록바로 두 번째 골.
네, 드록바는 이렇게 쓰는 맛이거든요.
네.
네.
어깨로 두 명은 달고 때려서 골을 넣어줘야 아, 드록바구나 싶은 겁니다.
드록바는 어깨로 말하니까요.
자, 이재균 선수 이렇게 되면은 뭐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았는데요. 한 골을 마, 일단 만회하는 게 중요하겠고 다시 한번 정비하는 게 필요합니다.
네.
야, 이렇게 분위기가 메이저 쪽으로 확 기우나요? 이재균 선수가 별만한 공격조차 못할 정도로 지금 흐름이 넘어갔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엔 이재균인데요.
이재균.
아, 패스미스가 너무 나오죠, 이재균 선수.
네. 자, 이번에 양진모가 또 올라갑니다. 아, 이번에는 자, 그 공을 쫓아가지 못했던 상황. 자, 전반전 시계가 멎었습니다.
아, 조금씩 급해졌어요, 이재균 선수가.
네. 자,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네.
이 대 영 양진모입니다.
예, 왜 자신의 감독명이 에이스인지 확실하게 결과물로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플레이 굉장히 깔끔하고 무엇보다 공격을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절대 급하지 않고 흥분하지 않아요. 자신이 왜 메이저의 팀장이고 왜 에이스인지 이재균과의 두 번째 매치에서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뭐 양 팀의 분위기가 좀 극과 극인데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이 침착하게 다시 냉정을 찾는 것이 중요한 아, 이체 삼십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몇 번의 시도가 좀 다르게 나왔기 때문에 양진모도 당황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재균의 그 그물망 같은 그 촘촘한 그 수비 진영을 따돌리고 두 번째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이어지는 후반전 경기. 여기 이번엔 좌측에서 우측으로 갑니다.
이재균 선수가 많이 이재균 선수가 많이 당황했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것은 두 번째 골 장면이었었죠.
네.
드록바 선수가 워낙 몸싸움이 좋기 때문에 한 명은 붙여놓고 한 명은 바디 페인팅의 길을 막는 경략 수비가 기본적인데 그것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번엔 양진모가 허리에서 공을 뽑아 올랐고요. 이재균
자, 이재균 선수, 아, 양진모 수비력 진짜
네, 어, 그렇습니다.
우측
좋습니다.
디, 네, 디아비로 지금 오른쪽 수비 바꾼 것이 주요가 되고 있습니다.
비었죠.
자, 여기는 개인기리 심리전 걸기 상당히 좋은 위치죠.
그루키프. 그루키프.
와, 네, 기술이 좋아요.
안쪽 들어갔을 때 이번에도 양진모의 코너킥 찬스. 아비달로 준비합니다.
진약 선수도 있겠고요.
자, 반대쪽 far post 쪽으로 펠라이니가 가 있습니다.
그루키프. 앙리가 찹니다. 앙리 뒤쪽에서 공은 흘러갑니다. 자, 우측 사이드 공격을 많이 펼쳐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좋습니다.
자, 이치 삼 점 이 이재균이 이번엔 중앙입니다.
자, 하지만 양진모 선수의 포지션이 굉장히 좋죠.
네.
촘촘한 수비.
니콜라 아넬카.
아, 중앙이 강해요. 디아비도 지금 어, 잘 교체가 된 것으로 지금 보이고, 풀랄랑 펠라이니, 네, 수비형 미드필더 두 명을 놓은 것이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네. 다시 한번 드록바에게 공이 넘어갔을 때 끊어줍니다.
네, 어쨌든 이재균 선수 선취골도 선취골이지만 공의 흐름을 자신 쪽으로 가져오는 게 지금은 급선무입니다.
네, 자, 일단 칠십 분, 칠십오 분 전까지는 한 골을 만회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씩 승부수를 둬야 되는 이치 삼십 점 이의 입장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양진모 자신의 진영에 공을 돌리다가 오른쪽에 틈을 봤습니다.
네, 상대방 흥분시켜서 수비 라인 끌어올려라 이거죠.
그루키프. 그루키프. 자, 이번에는 부위를 끊었고 이재균이 공을 잡았을 때 필요한 설정 변경을 해서 타임을 요청합니다.
네. 자, 이제 약간의 승부수를 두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지금 뭐 머리에 저 진땀 흘리는 거 보세요. 네.
네, 아, 김강 선수도 굉장히 뒤쪽에서 초조하게 좀 바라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자신의 생각대로 경기가 풀리지 않다 보니까 식은땀이 이제 나고 있는 상황이고, 반면 양진모 선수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지금 경기 내용이 잘 풀려가다 보니까 뭐 편안합니다.
네. 자, 교체.
특히나 이 수비 라인에 강점이 있는 양진모라서 이렇게 앞서고 있는 상황은 웃을 수 있는 상황이죠.
네. 이재균.
자, 측면 공격 들어오나요? 네.
아, 이번에도 공이 그냥 흘러갑니다. 자, 그리고 이재균의 선택은 무엇이었을지. 호나우지뉴와 반페르시를 빼고 가레스벨과 호날두, 전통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두 명의 선수를 집어넣고 양진모 역시 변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호배로 오네요.
네,
예, 역시나 이제 좀 카운터 어택에 능한 선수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투입을 하면서 확실하게 반전을 꾀야겠다는 이재균 선수인데 이 흐름에 쫓아가지 않으려고 양진모 선수 또한 선수 교체를 타임 요청을 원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진모 어떤 조율이 있었을지. 길게 찹니다. 아직까지 뭐 변화, 선수의 변화보다는 위치의 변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네.
양진모.
자, 이재균 선수가 공격 전개가 생각만큼 말끔히 되지 않고 있어요.
네.
아, 수비 쪽으로 약간 좀 치중하는 형태네요. 네, 이 저 메이저는요.
이재균이 또 치고 올라가는 걸 양진모가 끊었고,
어, 오늘 디아비의 교체 카드가 지금 선발을 바꿔버렸는데 성공이 됐어요.
네.
네, 계속 좋은 모습입니다. 디아비는요.
자, 그 디아비에게 막혔습니다만 이번엔 그래서 중앙과 오른쪽을 바라봤습니다. 이재균 오른쪽에 토레스에게 호날두
자, 수비
자,
침투
라인 돌파 이재균!
찬스예요!
벨! 아, 몸을 던져
아,
아, 아,
막습니다.
투원의 수비.
맥세, 네.
네.
프랑스 선수들 역시 활약 이어갑니다.
네. 자, 양진모는 수비 라인을 여섯 명으로 늘리면서 완벽하게 수비로서 승리를 굳히겠다는 생각인데요.
네. 자, 칠십오 분 때 언급해주신 이제 골이 터져야 되는 그런 시간대에 길게 갑니다.
여기서 터져야 돼요! 아,
머리가 이재균을 배신합니다.
네.
네.
자, 이제는 뭐 사실은 한 골을 내주는 위험을 감수해서라도 좀 더 적극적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치 삼십 점이는.
네. 니콜라 아넬카의 힘없이 무너지는 장면, 이재균의 마음을 보는 듯한 모습이었고요.
자, 뒤처지고 있는 상황에서 볼이 상대방에 있을 때 이만큼 초조한 게
자, 지금 그대로
중앙 비었죠.
없거든요.
내줘요!
양진모.
어!
아, 방금 또 실수했었는데 골키퍼의 예, 킥이 나와서 다행스러웠었고요.
네.
자, 어쨌든 지금 타이밍에 한 골을 따라가지 않으면 이재균 힘듭니다.
중앙에서 이재균, 호날두 찍어줬습니다만 깁니다. 자, 이제 시간대는 굉장히 위험한 시간대로 넘어갔습니다.
자, 지금 마음이 급하니까요.
야,
네.
정확도들이 또 조금씩 떨어집니다.
펠레 스코어가 이런 식으로 대역전극으로 나올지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양진모 선수가 그런 그림을 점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프사이드가 됐고요.
자, 지금 이 멈춰있는 순간순간도 이츠 삼 점 이의 선수들에게는 압박감으로 다가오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균, 자, 신락 같은 희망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이번 공격이 연결됩니다. 돼야 합니다. 골로.
그렇죠.
양진모는 이것만 막으면 이제 더 이상 가능성 뭐 생각 안 해도 되고요.
자, 결정 지어야 돼요. 시간이 없습니다. 이재균.
자, 그러나 이러면 아직 가능성이 생깁니다.
제레미 골! 자, 이렇게 되면 가능성 생겼죠. 아넬카 선수의 결정된 모습. 자, 이런 장면이 조금 더 빨리 나왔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겠지만 어쨌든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네.
기회는 있어요.
아, 이제 자, 한 두, 두 번 정도 찬스가 있을 것 같은데.
달려들어야죠, 이재균. 시간이 없습니다.
자, 지금 공을 돌리고 있는 양진모.
자, 이재균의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고 속은 타 들어가고 양진모는 라인 타고.
인저리 이 분입니다. 나갔는데 어, 이제 이재균 선수의 기회입니다.
자, 마지막 칼자루를 쥐었어요, 이재균. 모든 걸 걸어야죠.
자, 이재균 선수.
한 번의 패스미스는 그대로 경기 종료거든요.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자!
중앙, 즐라탄, 즐라탄.
즐라탄, 탄, 아!
아하! 이거 반칙 선언되지 않고요?
다시 한번 즐라탄, 즐라탄, 즐라탄.
다시 한 번 즐라탄! 아!
그게 나가버리는군요.
네.
자, 다시 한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 찬스가 나왔습니다.
침착하라 이건데.
관중들을 침착시키게 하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균.
자, 세트피스 시의 상황은 수비 라인을 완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찬스 중에 하나인데요.
자, 마이콘으로 준비합니다. 이재균 선수.
짧게 주는 선택을 하는 것보다 그냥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불렀습니다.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재균.
아넬카를 믿나요?
아넬카에게 마지막 칼자를 줬습니다.
아넬카.
자, 아, 이러면,
아!
아!
이러면
경기가
메이저!
메이저의 대역전 승리입니다.
끝납니다.
메이저 대역전 승리입니다. 네.
아, 영 대 이로 뒤지다가 삼, 사, 오 세트를 메이저가 연달아 잡아내면서 경기를 결국 이렇게 끝을 내버리네요.
정말 이런 대본을 써줘도 이렇게 못 이길 것 같습니다. 메이저 기가 막힌 역전승을 일궈냈고요. 그 중심에는 팀의 캡틴 양진모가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양진모 선수가 활약을 했던 이번 시즌 이 대 이 매치에서 좀처럼 승리를 많이 얻어내지 못하면서 기세가 죽을 수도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두 번의 에이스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따내면서 상대편의 에이스 이재균을 잡아내면서 결국 팀을 결승전까지 이끌어냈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 메이저 정말 대단한 어, 반전의 시나리오를 준결승 첫 경기부터 보여줬고요.
네.
이치 삼십 점이는 지금 아, 다 잡았던 상황에서 결국은 마지막 뒷심이 좀 부족했어요.